만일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이 구월 삼십일 오픈이라면 지금이라도 이미 소프트 오픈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 베이징 사례와 비교하면 지금 상황에서 육 개월 후에나 공식 오픈하는 것이 맞다는 계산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 오픈 가능 시점은 바로 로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테마파크 버프에서 다뤘던 부산 롯데월드 첫 영상을 기억하시나요? 실제 규모는 얼마나 되는지, 어떤 놀이기구가 들어설 것인지에 대해 정리한 적이 있었죠. 그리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놀이기구가 도입되기 시작했다는 이야기와 함께 롤러코스터 레스토랑이 들어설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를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뒤로 부산 롯데월드 소식을 또 다뤄달라는 요청이 많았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에 파크가 오픈할 것이라는 얘기가 돌기 시작했고, 이것이 한 차례 연기되어 구월 삼십일에 오픈한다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소문처럼 돌더니 이윽고 언론에서도 구월 오픈이란 말이 나오기 시작했죠. 그러나 제 눈엔 아직 오픈이 먼 것처럼 보여서 새로운 영상을 계속 미루고 있었습니다. 역시 롯데월드 또한 구월 중순이 지나가고 있는 시점인데도 조용한 상태이고요. 보통 테마파크가 오픈하기 전에는 소프트 오픈 기간을 거치곤 합니다. 공식 오픈하기 전에 일부 손님을 대상으로 일부 제한된 컨텐츠나 운영시간 안에 일종의 사전 테스트를 해보는 개념이죠. 만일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이 구월 삼십일 오픈이라면 지금이라도 이미 소프트 오픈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전혀 그런 게 없는 상황이죠. 소프트 오픈 없이 그랜드 오픈 하겠다는 무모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면 구월 오픈은 불가하다는 뜻이겠죠. 파크 오픈 예로 가장 좋은 것은 구월 이십일 오픈을 앞두고 있는 유니버셜 스튜디오 베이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서 삼월경에 유니버셜 스튜디오 베이징은 이미 공사가 완료되고 당장 오픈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정리까지 다 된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경에 직원과 직원 지인들을 대상으로 소프트 오픈을 진행했고, 지난 구월 일일이 되어서야 일반 손님 대상으로 소프트 오픈이 진행되었죠. 그리고 구월 이십일에 그랜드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당장 손님을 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정리까지 완벽하게 된 상태에서 육 개월이나 지난 후에야 공식 오픈하게 된 것이죠. 물론 이 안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오픈이 지연된 이유들도 있었겠지만, 사실 이렇게 파크 하나가 오픈하는 데에는 공사 완료 후에도 고려하고 보완하고 생각해야 할 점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현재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은 공사가 완료되지도 않았습니다. 온라인상으로 올라온 사진들을 보면 언뜻 공사가 많이 진행된 것처럼 보이지만 세부적으로 보면 정리가 되지 않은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구월 오픈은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러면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은 언제 오픈할까요? 유니버셜 스튜디오 베이징 사례와 비교하면 지금 상황에서 육 개월 후에나 공식 오픈하는 것이 맞다는 계산이 나오는데요. 유니버셜 스튜디오 베이징이 가장 좋은 예시라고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무조건 공사 완료 후 육 개월을 두고 오픈해야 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고려해야 할 부분들을 생각해 볼 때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은 지금 당장 오픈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여러 소문에 의하면 메인 어트랙션의 테스트가 이루어지지 못했고 각종 허가를 받지도 못해 오픈 연기가 불가피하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꼭 이 이유들이 아니더라도 일정상 당장 오픈하기는 어려움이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공사가 완료된 후에도 파크가 오픈하려면 준비해야 할 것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구월 안에 기적처럼 공사를 끝낼 수 있다고 하더라도 운영 테스트 및 여러 보완점들을 생각할 때 절대 바로 오픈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우리나라 테마파크들은 파크든 어트랙션이든 공사 완료 시점을 바로 오픈 시점으로 보는 경향들이 많은데 반드시 운영 테스트와 운영 매뉴얼 마련, 그리고 여러 보안 및 홍보 광고까지 고려하여 오픈 시점을 잡아야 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공사 완료 후 각종 허가를 받아야 하는 과정들도 포함되는데 이것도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죠. 절대 오늘 공사를 끝냈다고 해서 내일 당장 오픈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설령 구월인 지금 당장 공사가 완료되고 운영상 필요한 것들을 빠르게 준비한다고 쳐도 십일월에서 십이월 오픈이 가능하다는 얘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겨울에 오픈할 바에는 더 준비를 철저하게 해서 내년 봄에 오픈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설득력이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겨울에 오픈할 경우 메인 놀이기구라고 할 수 있는 자이언트 디거나 자이언트 스플래시 모두 운영이 어렵게 되기 때문에 오픈 효과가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 이 놀이기구에 대해 아직 잘 모른다면 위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 오픈 가능 시점은 바로 내년 이천이십이 년 봄으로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빠르면 삼월, 늦어진다면 사, 오월에는 오픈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가장 적절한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죠. 솔직히 말하면 내년 봄이라고 해도 앞서 언급한 운영 준비를 하기에는 빠듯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봄보다 더 늦추기에는 롯데월드 측도 부담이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봄이라면 춘천에 들어서는 레고랜드 코리아와도 딱 붙는 시기가 될 것 같은데요. 물론 지역도 타깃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경쟁 상대라고 보긴 어려울 수 있지만 한 시기에 두 신규 테마파크가 오픈하는 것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픈이 밀렸다고 하여 절대 비난하거나 실망할 것은 없습니다. 테마파크는 첫인상, 첫 이미지가 중요합니다. 테마파크는 재방문 유도가 중요하기 때문이죠. 오히려 철저하게 준비해서 오픈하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오픈이 연기되었지만 계속 공사 완료 시점을 오픈 시기로 보고 공사 마무리가 더 지연된다면 오픈을 연기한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 일이 없도록 공사는 최대한 빨리 마무리하고 보안 및 운영 테스트 그리고 홍보 광고에 더 많은 비중을 실어 남은 기간을 알차게 보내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소프트 오픈도 당연히 필요할 테고요. 저는 롤러코스터 레스토랑도 은근 기대가 되는데요. 이 내용도 아직 잘 모르시는 분이라면 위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최근 새롭게 오픈한 유니버셜 스튜디오 베이징이 있으니 그들이 어떻게 했는지 잘 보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이런 면에서는 이미 홍보 광고를 시작하고 있는 레고랜드 코리아가 더 앞서가고 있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레고랜드는 세계 곳곳에 있는 만큼 경험이 많아서 그렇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롯데월드도 삼십 년 넘게 잠실 롯데월드를 운영해온 만큼 이런 노하우를 발휘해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테마파크 버프의 예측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테마파크에서 칠 년간 빡세게 일하고 전세계 테마파크 사십여 곳을 이백 번 넘게 쏘다닌 자칭 타칭 테마파크 덕후 테마파크 버프였습니다.